조금 올라갔는데? 한 칸 올라갔는데? 왼발부터 밟아. <laughs> 올라갔어, 올라갔어, 올라갔어.
아무도 안 해줬어.
아, 너무 재밌을 것 같아.
아, 빨리 들어가.
나도 기다려줘.
벌써 들어왔어?
아니, 아직 안 들어갔어. 아, 뭐였지? 비번 까먹었어.
와, 빠르다.
오버워치가 뭐야?
아니, 왜 안 되지?
비밀번호 까먹었어. 비밀번호 까먹었어. 아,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? 얘 왜 이래? 어떻게, 어떻게? 나 혼자라고. 어머머머.
뭐 하고 있어, 혜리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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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밀번호 찾고 있어?
어, 휴먼 계정이라서 인증.
어, 얘, 얘 좋음, 얘 좋음. 아, 아.
말랑!
아니, 이거 누구야?
왜 저래?
나 혼자예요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아니면 됐어, 아니면 됐어. 들어갈게요. 어, 어, 끌지 마세요. 끌지 마. 누구야? 끌지 마세요.
누구야?
누가 자꾸 구원해. 아.
나야?
어.
나야?
아니, 근데 방금 좋았어. 방금 더 좋았어.
아, 끌어당기는 거.
어.
아, 그거 개 어려워.
방금 저 개나이스였어, 근데.
저도 살려주세요.
자, 해마씨.
같이 갈까?
다시 루시오 픽하고 노란색을 입으세요.
맞아, 맞아.
일로 와봐, 이 싸가지 없, 싸가지 없는. 아니, 누구야, 방금. 누가 나 땡겼어?